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래 중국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요. 최근 뉴스를 보니까 지금 ICE와 그 다음에 시위대 간의 어떤 무력적인 충돌 같은 것들도 벌어지고 있고 해서 뭐 약간의 일촉즉발 상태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사적인 이슈도 있고 해서 주제를 좀 바꿔서 미국이 어떤 불법체류자 시위와 총격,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내전이 시작되는 징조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CSIS라는 정책연구소에서 미국이 지금 내전 상태로 빠져들고 있는가라는 어떤 리포트를 하나 작성해서 이렇게 뭐 질의응답 방식으로 리포트를 작성해서 이렇게 발표한 게 있어요. 그 내용인 즉슨 그러지 않을 거다. 그런 내전처럼 그렇게 큰 문제로 발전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게 보고서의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었지만, 이런 보고서가 나온다는 것은 그럴 수 있을 만큼 미국 사회가 지금 불안해 보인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이런 내전이 벌어질 만큼 미국 공권력이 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그 작은 incident, 어떤 그 지역적인 그 해프닝처럼 벌어지는 사건, 사고는 발생할 수 있으나 이게 전국적인 규모로 어떤 그 예전에 남북전쟁 같이 그렇게 피를 흘리는 그런 전쟁으로까지는 발전하지 않을 거라는 어떤 확고한 믿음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설령 공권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내전을 억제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런 내전이 벌어질 수 있는 사회 환경이라면 그거는 분명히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문제를 가지고 내품고 있는 미국이 처한 오늘의 사정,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또 반사적으로 이렇게 국제사회에 끼칠 영향, 뭐 이런 것들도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좀 생각해 볼 차원에서 이 주제를 한번 다뤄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 이렇게 늙고 못생긴 얼굴만 쳐다보고 이렇게 긴 이야기 들으시는 게 힘드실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로 우리 소피를 이렇게 화면을 좀 올려놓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런 또 사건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전에 그 기자 생활을 할 때 취재를 하다 보면 어떤 형태로 이렇게 흘러가냐면은, 주로 이제 백인들이 등장해서 백인 인권주의자라든지 아니면 백인 시민사회 단체의 멤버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해서 히스패닉의 인권을 지켜주기 위한 목소리들을 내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어떤 조금 무르익어가면, 그 시위의 강도가 무르익어가면 이제는 뭐 예를 들어서 남미 히스패닉계 중에서도 폭력적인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숨어서 이제 총격을 가한다든지 그런 사건이 벌어지고, 이제 그런 총격 사건까지 벌어져서 이제 공권력이 경찰들이나 ICE나 이런 사람들이 피해를 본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때는 이제 뭐 피를 보고 다들 이제 흥분하고 이제 이래서 사회적인 어떤 그 위기적 상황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죠. 강력하게 대응하다 보면 또 문제는 이제 또 강력한 또 저항이 들어오는 것이고, 그런 와중에 이제 폭동으로 연결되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처음에 등장했던 뭐 시민사회 백인들은 어느 순간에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결론에 가서 보면 이제 뭐 흑인 약탈자라든지 남미 약탈자라든지 이런 약탈을 목적으로 한 사람들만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violence, 폭력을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은 주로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테러 조직으로 이렇게 확산돼서 사회 곳곳에 어떤 해를 끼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요즘에 이제 미국이 상당히 이제 걱정하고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시가전 같은 건데요. 이런 시가전 같은 거는 전쟁 수준이 아니라 몇 명의 스나이퍼들이 그 도시 전체를 마비시켜 버릴 수 있을 만큼의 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런 현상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도록 통제하는 것이 아마 이 공권력에서 주의하고 아마 걱정하는 부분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스트를 제가 잠깐 이거 뽑아봤는데, 지금 어제 뉴스에서는 이제 시카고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ICE 그 구금 시설에서 뭐 최루탄 쏘고 뭐 이제 그거에 대한 최루탄을 맞고도 저항하니까 그 사람들을 또 현장에서 체포해가지고 구금 시설을 끌고 들어가고 하는 그런 어떤 드라마틱한 그 동영상들이 뉴스를 꽉 채웠어요. 동시에 그 달라스 텍사스에서 그 ICE 시설에 건너편 옥상에서 이렇게 총기를 사용해 가지고 발사를 하고, 그래서 그 세 명이 총상을 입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총을 쏜 20대 청년은 이제 자살을 하고 말았죠.
또 알바라도 텍사스 지역에 있는 ICE 구금시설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복수 인원들이 불꽃놀이와 기습을 동원해서 ICE 시설을 공격했다. 무장 인원 일부가 총격을 가했고 경찰관 1명이 부상을 당했다. 이것도 이제 지난 7월 달에 벌어졌던 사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워싱턴 DC, 저는 이제 워싱턴 DC 근처에 살고 있는데, 최근에 뭐 내셔널 가드까지 동원돼서 도시 범죄와의 전쟁을 지금 벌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과잉 권력 행사를 하고 있느냐라는 어떤 시민단체들의 반대 데모, 이런 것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사바나 조지아에서도 그런 유사한 또 시위 사건이 벌어진 것으로 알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곳곳에서 이렇게 크고 작은 사건들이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보면 어느 순간에 어떻게 확대될지 참 우려스럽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의 이런 우려가 그냥 근거 없는 그냥 막연한 우려가 아니라 그런 충분히 근거가 있는 우려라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기자로서 1992년도에 LA riot 사건도 거의 2주간 잠을 못 자고 취재를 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클라호마에서 벌어졌던 테러 사건, 그것도 취재하면서도 아, 테러가 이렇게 큰 사건들을 만들어내고 사회를 풍비박산낼 수 있구나라는 것도 취재하면서 좀 느꼈었던 경우가 있고요. 평소에 이렇게 그 남부 민병대, 그 다음에 백인 우월주의자들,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단체들이 많은데, 그런 단체들의 활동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좀 관심이 있어서 계속 추적하고 이렇게 그런 뉴스들을 팔로우를 해왔는데, 그런 과정에서 발견된 어떤 사회적, 법적 시각의 변화 이런 것들이 좀 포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제가 보고 들었던 내용들을 이렇게 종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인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런 불법 체류자 추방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범죄와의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도할 때 공권력을 사용하면 시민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그 다음에 그런 반응이 어떠한 사회적 위험 요소로 작동할 수 있을 것인가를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강력한 공권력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공화당의 트럼프 지지자들조차도 트럼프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예전에 뭐 50% 정도의 지지율을 가지고 있던 상태에서 지금은 한 25%까지 굉장히 낮아진 상태거든요. 의견이 분분하다고 해서 이거를 방치해 둘 수는 없는 문제들입니다. 물론 불법 체류자들 가운데서 아마 90% 이상은 양성적인 사람들이에요. 미국 사회에 꼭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고 없으면 미국 사회가 자체가 돌아가지 않을 만큼 그 사람들의 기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나쁜 10%가 어떤 미국 전체 사회에 끼치는 악영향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땅굴을 파서 멕시코와 이 미국 간의 그 국경에 땅굴을 파서 마약을 뭐 매일같이 가지고 들어오고, 그리고 무슨 콜롬비아나 베네수엘라 이런 데서 그 잠수함까지 만들어 가지고 이 잠수함으로 이렇게 그 마약을 가지고 들어오고, 그러면서 미국 사회를 아주 그냥 마약으로 쩌들게 하는 그런 부작용도 아주 심각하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미국은 예전에 마피아의 나쁜 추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피아로 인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나라였고, 그리고 그 마피아를 퇴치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기 때문에 지금 히스패닉 범죄 집단이 마피아처럼 히스패닉 사회 자체에 침투해 들어가서 이것이 조금만 더 발전하면 이제는 정말 마피아처럼 어떤 조직화되고 해결하기 어려운 시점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 미국에 오기까지 드는 많은 경비를 보통 빌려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일한 걸로 그걸 갚고, 그 다음에 남은 돈을 가족들한테 보내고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불법 체류로 구금이 되고 추방이 되면 그 돈을 또 갚지 못해서 또 제2의 피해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본국으로 귀국해서도 가족을 부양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처지에 놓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는 정말 생사가 걸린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생사가 걸린 문제인 만큼 목숨을 걸고 저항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라도 이 문제는 속전속결로 단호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사실 처리가 거의 불가능한 이슈라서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이런 강력한 조치가 일부 이해는 돼요.
그렇지만 이제 그 현실적으로는 이게 어떤 사회 폭동이라든지 아니면 민간과 민간 간의 어떤 그 확전이라든지 뭐 이렇게까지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시각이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으로 극명하게 나눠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서울이 굉장히 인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청년들도 서울을 가고 싶어서 난리들이에요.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겠습니까? 서울이 좋아서죠, 결과적으로는. 하지만 자기네 나라의 다운타운이 그만큼 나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정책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참 자기네 다운타운, 워싱턴 DC면 워싱턴 DC를 정말 서울의 번화가처럼 이렇게 깨끗하고 안전한 곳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욕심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정적인 시각도 있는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섰다가 결국에는 백인 우월주의자들한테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또 이렇게 또 공권력을 강력하게 사용한 트럼프 행정부에 저항하다 보면 저항이 또 더 큰 공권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그런 기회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권위주의적인 국가 시스템을 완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어쩌면 이것이 의도적인 거는 아닌지 라는 그런 의심까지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CSIS의 보고서를 읽어보면 정부라는 조직이 이렇게 허술하지 않고 어찌됐거나 이렇게 공권력이 발동해서 민간이 가지고 있는 총기라든가 아니면은 집단적 대응을 억제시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맞습니다. 법적으로나 미국의 시스템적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상황 상황에 이렇게 비추어 보면 법이 존재하지만 그 법을 무색하게 할 만큼 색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이벤트들도 여러 가지 있었다. 그 중에서 92년도에 벌어졌던 LA 사태 때 루프탑 코리안이라고 하는데요. 지붕 위에 한국인들이라고 해서 미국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그 백인 우월주의적인 사람들, 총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자치 방어가 가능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옥상에서 자기 재산을 지키고 자기 커뮤니티를 지켜낸 한국인들이 대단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토리가 미국 전체 사회에 거의 굉장히 크게 확산됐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봐라. 이렇게 내 재산이나 내 이웃은 이렇게 무력을 사용해서 지킬 때 지켜지는 것이지, 그냥 공권 경찰이 와서 나의 재산이나 나의 이웃이나 내 가족을 지켜주기를 막연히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는 것은 그거는 자멸을 자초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어떤 분명한 어떤 사실적 결과로 이 케이스를 자주 이야기해요. 그러다가 최근에 몇 년 전에 카일 리튼하우스라는 19살 된 청년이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런 그 민병대 같은 건데요. 위스콘신에 거주하고 있는 그 민병대인데, 이 민병대가 흑인 시위 폭동이 벌어지니까 우리가 우리 지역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무장을 하고 결집해서 거리로 나간 거예요. 그래서 거리에 나갔다가 또 무장을 한 폭동군들이 총기를 사용해서 공격하려고 하니까 이 청년이 총을 가격해서 상대의 목숨을 뺏었단 말이에요. 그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도시에 대규모 폭동이 벌어졌어. 한국에 촛불 시위가 벌어졌어. 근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칼이나 낫을 들고 나타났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또 저지하기 위해서 반대쪽 데모군들이 또 이제 더 큰 무기를 들고 와서 그 사람을 해쳤을 때, 법적으로 보면은 물론 어떤 상황이든 간에 법적으로 보면 이건 민간과 민간의 무력 충돌 아닙니까? 그랬을 때는 이거는 유죄가 당연할 거라고들 다들 가정을 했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카일 리튼하우스라는 친구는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 케이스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느낀 게, 아, 이거 의도적으로 검찰이 이게 무죄 판결이 나올 수 있도록 기소를 그렇게 하지 한 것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찌됐거나 이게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많은 미국 사람들한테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야, 이거 법이 아무리 있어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우리가 맞다고 생각하는 행동을 이렇게 했을 때 법이 처벌하지 않더라라는 어떤 실증적인 케이스로 이렇게 기록이 남아서, 이번에는 좀 더 우려스럽다는 거예요. 솔직히 미국 내에서의 인종 간의 갈등을 이렇게 바라보면 대부분이 이제 백인 대 흑인, 그다음에 백인 대 히스패닉, 이런 인종 갈등이 있어요. 백인과 히스패닉의 갈등이든 백인과 흑인의 갈등이든 사실 이렇게 동양인들이 연결되는 부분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시위가 벌어지고 인종 간의 갈등이 벌어지면 어떤 이유로든 동양인들도 낑겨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선의의 피해자로 이렇게 희생될 수밖에 없는 처지라서 상당히 참 고민스럽습니다. 뭐 약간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인데, 1890년에 서재필 선생님이 미국에서 처음으로 시민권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백인 우월주의가 현실 세계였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도 공립학교로 못 들어가고 흑인들은 당연하게 공립학교로 갈 수 없었고, 그 다음에 공무원이 될 수 없었고, 여러 가지 제한된 생활을 해왔던 시절이란 말이에요. 그런 시절에 동양인 중에서도 한국인, 조선인이라는 서재필 선생이 와서 미국에서 시민권을 받고 공무원이 되고 의사가 되고 또 백인 여성하고 결혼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오늘날하고 비교해 보면 뭐 크게 큰 특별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 매우 매우 특별한 일이었었어요. 서재필 선생이 길을 잘 닦아놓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에 온 이민자들도 똑같은 대우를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에 역사적으로 참 아이러니인데 동양인들 가운데서는 한국 사람들이 유일하게 유럽에서 온 이민자들하고 동등한 조건의 이민자로 미국 생활을, 이민 생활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이게. 근데 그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뒤로 온 유일한 선생님이라든지 뭐 여러분들이 오자마자 이제 미국 생활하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시민권을 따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박사학위를 받고 이제 사업도 하게 되고 이렇게 잘 살아가는 어떤 그런 아주 긍정적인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무시하고 생각하지 않고 지나가다 보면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냐면, 1924년에 존슨 리드 법이라는 이민법이 만들어지는데, 그 이민법은 동양에서 들어오는 모든 이민자를 중단시켜라 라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중국 사람들을 사실은 겨냥한 거였거든요. 근데 중국 사람과 일본 사람들을 겨냥한 거였었는데, 그 법에 중국 사람과 일본 사람들의 이민을 금지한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잡아서 모든 아시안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당시에 조선인도 아시안으로 이렇게 구분되면서 그때까지 받았던 그런 특별한 대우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가끔가다 이렇게 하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경계를 놓치지 말고 법이 바뀔 때마다 그 다음에 말 단어 하나하나 어떻게 변하는지 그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으면 그때 우리가 잃었던 국가적인 어떤 지위의 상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경험해 봤던 것처럼 그럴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된다라고 저는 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이런 인종 간의 분쟁이 벌어지거나 인종 간의 갈등이 벌어졌을 때는 괜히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 백인들과 히스패닉 간의 무슨 문제가 벌어진다면 거기에 우리 동양인이나 아니면 특히 한국인들이 끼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이런 것들을 방지하고 예방할 수 있어야 선의의 피해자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떤 이민자의 어떤 슬픈 현실 고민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외교라고 다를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백인 우월주의라는 것이 만약에 발동한다면 무슨 여기 미국에 있는 동양인만 동양인인가요? 한국에 있는 동양인이건 중국에 있는 동양인이건 일본에 있는 동양인이건 같은 동양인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런 착각을 해서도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이제 제가 최근에 얼마 전에 참 놀란 것 중에 하나는 찰리 커크가 한국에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갔다 왔는데 이 사람들이 나를 막 너무 찬양해 주듯이 막 이렇게 박수 쳐주고 응원해 주고 뭐 이러던데 자기도 깜짝 놀랐다는 거야.
아니, 왜 깜짝 놀랄 짓들을 하시냐고. 난 진짜 갑갑하더라고요. 아니, 백인 우월주의의 선방에 서서 백인이 우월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동양인들이 얼마나 저급한가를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교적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동양인들 전체 동양인들에 대해 인종적으로 피부 색깔로 인간 이하라고 바라보는 사람을 추앙하고 박수치고 따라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제가 아무리 여기에서 이렇게 긍정적이고 큰 마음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주려고 해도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이해 안 되고, 야, 이게 도대체 저 사람들이 영어를 알아듣고 지금 저렇게 판단들을 하고 있는 거고 성조기를 흔들어대고 있는 건가? 미국에 지금 45년째 살고 있는 나도 나보다 더 친미적인 사람이 또 누가 있겠어요. 이거 저희 나라고, 저희 자식들이 태어난 나라고, 제 손녀딸이 앞으로도 평생을 살아가야 될 나라예요. 그 이상 더 친미적인 시츄에이션, 상황에 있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저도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판단해서 잘못된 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내용도 모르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분명히 이게 뭔지도 모르면서 막 성조기 흔들어대고 뭐 찬양하고 이러는 걸 보면 정말 갑갑하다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이번에도 사실 이렇게 여러 곳에서 이렇게 발견되고 보여지는 걸 보면서 사실은 참 마음이 좀 씁쓸하고, 미국의 시민으로 미국에서 앞으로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될 저 같은 사람이 느끼는 이 참 안타까움이라는 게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튼 간에 subject이 좀 벗어난 이야기인데요. 간단하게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연일 벌어지고 있는 무력 시위, 그 다음에 또 공권력을 너무 강하게 사용하고 있는 현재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 일촉즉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놀랍지 않을 만큼 위태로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걱정할 일도 아닌 게, 그 미국의 공권력이라는 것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국가니까 이렇게 내란이 벌어졌을 때 정말 통제할 수 없을 만큼 혼란이 벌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적정한 수준에서 국가가 잘 관리하고 위기를 막아낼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좁게는 재외동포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사태 가운데서 선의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넓게는 한미 간의 관계가 굴욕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반대적이지도 않고, 아주 쿨하고 냉정하게 얻을 건 얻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거절할 건 거절하고, 수긍할 건 수긍해가면서 이렇게 조금은 큰 시각으로, 국제적인 글로벌 시각으로 대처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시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게 클릭 수도 많아야 되지만 보니까 이게 구독자도 많아야지 이렇게 유튜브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그 두 개 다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